자, 안녕하십니까. 민초맛후랭입니다. 오늘부터 할 게임 다크소울입니다. 제가 앞으로 시간이 좀 빡빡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예전부터 하고 싶었던 게임인데 어디 한번 계속 한번 도전을 하는 느낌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처음 하고요. 잘하는 분들이 보면 되게 답답할 거예요. 오,
It is called Lothric, where the transitory lands of the Lords of Cinder converge.
대충의 내용은 아는데 또 이 망자들의 왕이 운영하시는 유튜브 채널이 있죠?
In venturing north,
그 채널을 자기 전에 자주 보기 때문에
pilgrims discover the truth of the old worlds.
근데 본 거랑 내가 하는 거랑은 다르겠지?
The fire fades, and the lords go without thrones.
세상에. 나의 미래인가?
When the link of fire is threatened, the bell tolls, unearthing the old lords of Cinder from their graves.
큰일 난 것 같아.
Aldrich, Saint of the Deep,
오우씨. 근데 이게 이제 16년에 나온 그래픽이지 않아요? 근데 그래픽 되게 좋네.
Farron's Undead Legion, the Abyss Watchers,
야, 큰일 났다. 괜찮을까? <laughs> 뭐야 이건 또.
and the reclusive lord of the profaned capital,
오우씨. 오. 칼 크기 봐.
Yhorm the Giant.
욤? 이것도 잡아야 되나? 좋아.
Only in truth,
세키로는 좀 쉽게 깼던 기억이 있는데
the lords will abandon their thrones,
다크소울은 완전 다르니까 모르겠네요.
and the unkindled will rise.
불 꺼진 쟤들이 찾아온다.
Nameless Cursed undead, unfit even to be cinder. And so it is that ash seeketh embers.
이게 난가 봐. 좋아, 시작해봅시다. 기대가 되네요. 이게 어려운 게임으로 아예 정평이 나 있기 때문에 이름은 키보드로 쓰자. 민티로 합시다. 성별은 여자로 하자. 어차피 크게 뭐 상관은 없겠지만. 레벨. 아, 레벨이 높은 애들이 있네. 시작할 때. 12. <clears throat> 얘 생명력이 높은데? 지구력도 좀 높고요. 이거 해야겠다. 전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공격이고 이런 건 알려주겠지? 좋아요. 아마 여태까지 다크소울을 하셨던 분들은 이런 시네마틱을 한 2000번은 봤겠지? 뭐야? 누구세요? 난가? 나였네. 오케이. 카메라 조작. 이거는 세키로랑 똑같죠? 이동도 왼쪽으로 하고요. 오케이. 통상 공격. 오케이. 아, 방패. 오케이. B키 누르면 회피인가? 오케이, 오케이. 점프는 없죠, 여기. 그쵸? 강공격. 빵. 오케이. 타깃 고정. 아, 이거 라곤도 이거 똑같네. 오케이, 오케이. 어어. 씨. 생각보다 되게 빠르다, 공격이. 왼쪽인가 오른쪽인가? 오른쪽도 있네? 이동. B를 누르면 대시가 되고, 엔간하면 안 뛰어다니는 게 좋겠죠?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Nope. Nope.
아.
Nope.
아이. 너 멀어. 좌우 무기 전환. 아, 이런 식으로 아이템 전환. S. S는 어떻게 쓰지? X 누르면 되는 건가? 아, 오케이. 키는 세키로랑 거의 비슷하네요. 좋아, 좋아. 근데 S를 하나 벌써 먹었네? 얼마나 채워주는지 모르니까.
감에 좀 익숙해져야겠죠? 화토뿔. 오케이. 쉬고 갈까? 채우고 갑시다. 회복, 에스트 보충. 야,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오케이. 저기 뭐 써있는데? 점프? 이거 누르면 점프한다고? 오케이. 막아지긴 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피해가 조금 달긴 하는데 막아지긴 하네요. 야, 올라와. 친구야, 여기다. 그렇지. 오케이. 빠라빠. 거기 아니지. 점프하면 어디로 가지? 저 위에서. 궁금하네. 가볼까? 아, 패링은 쉽지 않네요. 확실히 어려워. 성자의 정령. 오케이, 오케이. 어디로 뛰어요? 아, 저기까지 뛰어야 되는구나. 오케이. 쐐기석 파편. 이건 어디다 쓰는 거야? 낙하 중에 공격을 하면은 낙하 공격을 할 수 있다. 아, 요렇게? <clears throat> 자, 여기 뭐가 있는진 알아. 수문장 나오쇼. 안녕. 안녕, 처음 뵙겠습니다. <laughs> 일단 한 대 맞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좋아. 그렇지. 그렇지. 한 대. 한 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력 채워. 됐어. 좋아, 좋아, 좋아. 한 대. 그렇지. 두 대. 한 대. 좋아. 피하고, 피해. 니 두 대구나. 일어나.
오케이. 한 대, 두 대. 뒤로 빨리. 그렇지. 피해, 피해. 한 대. 그렇지. 한 대. 그렇지. 피해. 뒤로 들어왔다가 앞에 가서 한 대. 그리고 뒤로 나옵니다. 좋아. 오케이. 일로와. 오케이. 또 한 대, 두 대. 오, 오. 잘못했어요. 저 공격이야? 잠깐만. 야, 야. 봐줘라. 오. 없어, 없어. 오케이, 오케이. 뒤로 빠져. 천천히 구경하자. 어떤 공격을 하는지 잘 봐. 그렇지. 그렇지. 잡기도 있을까? 근데 하나 더. 그렇지. 점프. 공격키가 아니야. 공격키가 아니라 구르기 키를 눌렀어야지. 그치? 오케이. 저 찍었으니까 올 거란 말이지. 저기요. 하나. 피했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미래가 있는데? 그렇지. 하나, 둘. 좋아. 2패 하시란 말이야. 오! 오! 미안해요. 너무 쉽게 봤다. 그렇지. 하나, 둘. 그렇지. 뒤로 빠져서. 의외로 스태미나가 되게 충분하네요. 하나. 그렇지. 들어와. 다음이지 또 있지. 안 믿어 이제. 하나, 둘. 아! 한 대만 쳐. 그렇지. 하나 먹어. 아. 아.
하. 저게 왔으면 하나, 둘, 아! 그냥 칠걸. 나 한번 더 돌 거야. 아, 2패니까. 그치? 들어와. 그렇지. 오! 저기요. 저 맛없어요. <laughs> 아니. <laughs> 나 아직까지 화가 안 나. 재밌는데? 일로와. 내가 먼저 때리면 그만이지. 일로와. 따라따. 성질풀이다 임마. <laughs> 이번엔 잡을 수 있어. 크게 와서 한번. 그렇지. 아이고. 그렇지. 오케이. 한 대만 툭. 그렇지. 점프. 한 대, 두 대, 세 대, 한 대. 오케이. 그렇지. 저 뒤에 뭐가 달려있네, 얘도. 짠. 붙어서 싸워. 오케이. 충분해, 충분해. 아야야야. 꼬리로도 쳐? 반칙이야. 난 꼬리가 없잖아, 임마. 좋아, 좋아. 그렇지. 아, 이거 살벌하네. 아이. 오케이. 뒤를 보자, 뒤를. 아. 미안, 미안, 미안. 그렇게 쉽게 보여줄 리가 없지. 좋아. 점프. 그렇지. 야! 들어가. 퇴근해. 군다.
환불할 일은 없겠다. 예. 예. <laughs> 좋았어. 군다를 정복했습니다. 예. <laughs> 이건 누른 제스처가 있구나. 잠깐만. 아니야, 이거야, 이거. 예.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잠깐만. 나 근데 무기를 바꾸고 싶은데? 아까 뭐 얻지 않았나? 장비. 아, 여기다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Bonfire Lit. Yes. 안녕. 처음 뵙겠습니다. 화방녀.
Well, I
그래, 안드레이.
is your
로스릭의 높은 벽. 아, 이렇게 가면 되는구나. 자, 튜토리얼이 끝났어요. <laughs> 유튜브는 여기서 잠깐 끊어가면 되겠다. 녹화를 잠깐 끊겠습니다.